데다가 뭘 또 사냐, 북한 옆에서 쳐들어온다, 뭐 북한이 또 뭐 풍선 던진다, 뭐 별별 얘기를 다 하실 텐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정말 필요한 사람이 낙찰을 받으시면 너무너무 좋은 가격에, 왜냐면 지금 그 금액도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이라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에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날씨가 너무 좋아요. <laughs> 안녕하세요, 복마마입니다. 비가 막 죽죽 오다가 날씨가 엄청 오늘은 맑아요. 자, 오늘 제가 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궁금하죠? 3,000원. <laughs> 물가가 너무 올랐어요, 진짜. 자, 오늘 제가 보여드릴 건 저 앞에 있는 건물, 이 건물이 경매가 나와서 좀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가 파주 문산 롯데 하이마트였던 곳이에요. 근데 지금은 운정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건물 전체가 하이마트로 원래 썼었는데 지금은 건물 전체가 지금 비어있는 상태예요.
엄청 크네요.
네, 엄청 커요, 건물이. 근데 이제 왜 왔느냐? 일단 금액이 좀 착해요. 여기 파주 문산이 바로 이제 경의중앙선 역이 또 문산역이 바로 있는 곳이기도 하고, 이쪽은 지금 보시면 3만 가구 정도의 아파트랑 가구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먹자와 이제 상업 시설이 바로 여기에 다 몰려 있거든요. 홈플러스도 있고. 그런데 지금 여기가 원래 이제 하이마트로 이제 이용을 하다가 아무래도 홈플러스에서도 전자용품을 팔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여기선 장사가 조금 한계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운정 신도시 쪽으로 영업장을 옮긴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여기가 이제 비게 되었는데, 건물이 지금 보시면 1층, 2층, 3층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가 지금 경매는 지금 한 18억대에 나와 있는데 이게 유찰이 되고 지금은 8억대에 나와 있어서 제가 이 통건물을 여러분이 좀 10억 미만대에 낙찰을 받을 수 있는, 필요하신 분한테는, 그쵸? 필요 없는 사람은 또 말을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이런 데다가 뭘 또 사냐, 북한 옆에서 쳐들어온다, 뭐 북한이 또 뭐 풍선 던진다, 뭐 별별 얘기를 다 하실 텐데 그런 거 필요 없이 정말 필요한 사람이 낙찰을 받으시면 너무너무 좋은 가격에 매매로 사시는 것보다는 경매를 통해서 내 통건물 주인이 되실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왔고요. 보시면 토지가 178평이나 됩니다. 그러니까 200평, 거의 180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굉장히 크죠. 그 다음에 건물은 지금 3층까지 해서 240평입니다. 그래서 각 층마다 지금 한 80평씩 이렇게 되는 건물인데요. 한번 안에 들어가서 한번, 뭐 안에는 못 들어가 보지만 볼게요, 한번. 앞에는 지금 바로 아파트가 LH 아파트도 있고 저쪽에는 힐스테이트도 있고 아파트는 쭉 있어요. 여기 한번 이제 볼게요, 제가. 뭐 안에는 들어가 볼 수는 없는데 지금 이제 싹 비운 상태에서 보면 이제 엄청 넓은데 누수가 좀 있는 것 같긴 하네요. 저 천장에 돌아서 입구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아, 네. 빗물이.
바로 여기가 이제 주차장이에요. 입구에. 주차장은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건물이 크니까. 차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또 이중주차까지 한다 그러면 20대는 그냥 충분히 될 수 있는 곳이고, 지금 앞에 보시면 바로 여기가 공원이에요. 그래서 아이들 놀이터랑 공원이 바로 앞에 있고, 옆에 이제 국민은행이랑 먹자골목이 딱 형성이 돼 있어요. 저쪽에 홈플러스고. 그래서 인프라는 어느 정도 갇혀 있고, 이 옆쪽으로도 이제 음식점들이 지금 순댓국집이나 쫙 이렇게 있잖아요. 이 하이마트가 이 인구를 다 상대하기에는 조금 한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홈플러스가 없으면 모르는데 홈플러스가 있어가지고. 근데 지금 와서 이렇게 보니까 지금 단점들이 보이네요. 지금 비가 많이 와서 누수가 조금 심각한 상황입니다.
물 맞았어.
누수가 지금 여기에도 누수공사가 무조건 필수로 돼야 되는 지금 상황이에요. 물이 막 떨어져 지금 뚝뚝. 문을 잠궈 놓으셔서 뭐 들어가 볼 수는 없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전부 다 물이 지금 다 물이 다 들어와 있는 상태네요.
아이고.
그래서 이거를 낙찰을 받으시게 되면은 무조건 누수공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고, 여기가 엘리베이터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건물이 보니까 3층까지는 그냥 다 계단으로만 3층을 이용하셔야 돼가지고, 그렇다면은 여기에 만약에 어떤 상업용으로 물건을 낙찰을 받아서 쓰신다고 하면 엘리베이터를 설치하셔야 될 수밖에 없고, 요즘에는 계단을 이용하셔서 다니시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하셔야 되고, 예, 전체적인 누수공사는 한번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 공원 바로 앞에는 당동 산업단지가 있어요. 그래서 일자리와 주거용, 딱 산업단지와 주거용 가운데 딱 있어가지고 제가 볼 때 장사는 잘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 여기는 어떤 걸로 사용을 하면 좋을까? 앞쪽에는 지금 다 보면은 뭐 음식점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여기는 메디칼 건물은 여기는 이제 병원들이 내과나 연세치과 이런 것도, 근데 여기가 한계가 있다 보니까 병원도 많이 들어올 수는 없는 상황이고,
병원들이 좀 있고. 근데 저쪽에 보면은 무슨 뭐 GS 뭐 중고등부 뭐 무슨 뭐 수학학원 무슨 학원들도 쫙 있던데.
그러니까 아이들이 많으니까 여기는 좀 젊은 엄마 아빠들이 많은 것 같아서 학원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고깃집 같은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주변에도 고깃집 워낙 많아가지고
근데 뭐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지. 건물이 보시면은 지금 저게 철근 콘크리트로 지은 게 아니고 판넬이나 이런 걸로 좀 이제 상업용으로 간단하게 지은 건물이라서 이런 것 때문에 누수가 더 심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거를 낙찰을 받으면 무조건 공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공사하는 가격을 생각을 해가지고 낙찰을 좀 받으셔야 될 것 같아. 공사 비용이 들어가니까. 요즘엔 공사는 뭐 손만 댔다 하면 그냥 억 단위니까 그거를 생각을 하고 낙찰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복마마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원래 이제 그 하이마트가 보증금 5억 8천에 월세가 220만 원 정도 했었어요. 그래서 전체를 다 쓰고 있었는데 그 이제 이사를 나갔으니까 명도는 지금 완전히 깔끔하게 되어 있는 상태니까 명도는 할 필요가 없어요. 토지가 되게 넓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용적률을 다 사용을 하고 있지 않아 가지고 다시 공사를 한다고 하면 뭐 지하도 해서 엘리베이터도 넣고 해가지고 더 크게도 지을 수 있는데, 문제는 여기가 이제 상업시설이 많이 이렇게 있잖아요. 있는데 비어 있는 데도 있단 말이죠. 신도시보다는 오히려 여기가 상권이 더 좋은 거예요. 말하자면 빈 가게가 별로 없는 걸 보면은. 그래서 크게 짓는다고 하면은 뭐든지 할 수는 있는데 이제 그만큼 또 수용할 수 있는 인구가, 받쳐줄 수 있는 인구가 많지는 않아서 제가 볼 때는 여기다 뭐 더 크게 높게 짓는 것보다는 이 상태를 잘 공사를 해서 마무리해서 짓는 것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건물을 다 밀어버리기엔 또 너무 아깝잖아요. 예. 제가 이제 이 근처의 시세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이 근처에 저기 학원 있는 저런 건물도 지금 한 46억 막 이 정도의 거래가 됐었고, 비슷한 요 골목에 있는 다 이제 뭐 토지만 10억에 매매가 되고, 주변 시세는 이 정도라고 하면 한 20억에서 예, 18억 감정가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 또 아파트들을 보시면 다 새 아파트들이에요. 예, 준신축이어가지고 거의 젊은 엄마 아빠들이 많고, 그리고 여기를 제가 와서 보니까 주민들이 엄청 많이 돌아다니세요. 어떤 곳은 가면은 사람이 하나도 없어. 개미새끼 한 마리도 없는 데가 있는데, 그래도 여기는 자주 예, 지나다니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상권이 여기가 그나마 괜찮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여기가 이제 교통을 좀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은 지하철이 문산역, 경의중앙선역이 있거든요. 걸어서는 한 20분 이상이 걸리는데 차량으로는 뭐 문산역까지 한 8분 정도 걸리고, 버스 정류장은 아까 바로 이제 가게 앞에, 건물 앞에 바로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버스를 타시면 되고, 내포 IC를 통해 가지고 이제 마포까지 바로 이제 오실 수 있는 그런 거리에 이제 차로 한 40분 정도? 여기는 뭐 아시다시피 막 그렇게 교통이 막 많이 밀리고 그런 지역은 아니어가지고, 예, 40분이면은 마포까지 진출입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여기들도 보시면은 뭐 당구장도 있고 다 꽉 차 있어요. 상가들이 2층, 3층 다 차 있어요. 여기는 좀 비어 있는 것 같네요. 여기는 조금 비어 있고, 근데 요즘에는 뭐 좋은데도 강남도 지금 2층, 3층 다 비어 있고 1층도 비어 있는데도 엄청 강남도 가보시면 강남역이나 선릉역 이런 데 가보시면 1층이 가게가 비어 있는데도 엄청 많아요. 예, 이 정도면은 파주인데 북한이 바로 코앞인데 <laughs> 그쵸? 이 정도라고 하면은 가게 형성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이다. 누군가 이번에 낙찰을 받으실 것 같거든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지금 그 금액도 절반 가격도 안 되는 금액이라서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금액이에요.
내가 만약에 저런 뭐 건물을 낙찰을 받아서 사옥으로 쓴다거나 하고 싶었던 뭐 장사가 있었다, 그런 거를 하실 분들이 낙찰을 받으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칸을 좀 만들어서 가게를 따로따로 다 세를 놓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이제 그러려면은 엘리베이터가 없어가지고 저 건물은 뭐냐 하면은 완전히 하이마트를 위한 건물이에요. 처음부터 하이마트를 하려고 건물을 지은 거라서 건물이 딱 그 용도로만 딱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통건물로 쓰실 분들이 이제 저거를 낙찰을 받으시면 아무래도 무조건 공사비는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지금. 예. 여기 게임방 엄청 크네. 근데 웬 쓰레기가 저렇게 많지? 이사 왔나?
잘 모르겠어요. 얼마 전에 새로 오픈했나 봐요.
그래서 여기 막 이렇게 새로 오픈해서 이런가 보다. 오, 어마무시하네. 와, 어마무시하다. 게임방에 의자가 어마무시하게 많네요. 애들 좋아할 수밖에 없네.
네.
새로 이사 왔나 보다.
근데 이제 제가 지금 보니까 아이들이 되게 많아요.
애들이 되게 많지.
네, 아이들이 참 많고,
여기 아파트가 내가 딱 보니까 산업단지가 앞에 있어서 젊은 엄마 아빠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 40대 중반쯤이나 30대 이런 엄마들이 많아서 여기는 학원도 잘 될 것 같고.
아, 저기 건물도 보시면은 다 학원 건물로 바뀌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 학원이야. 음악학원, 뭐 초중고. 보니까 중학생들이 꽤 많네. 중학생들 많으면 떡볶이, 뭐 치킨집 이런 거 무조건 잘 되게 돼 있고.
네.
아까 저기 보니까 한솥 도시락도 있더라고. 애들도 그런 거 많이 먹을 것 같고. 커피 전문점도 꽤 많아서 상권은 어쨌든 나쁘진 않네.
음.
지금은 뭐 이제 그 하이마트가 세입자였지만 다 이제 이사도 나가고 명도도 깔끔하게 되어 있어서 명도를 하시거나 이런 부분은 없으시니까 명도를 할 이유는 없어서 그런 부분은 좀 장점으로 좀 꼽히고요. 단점이라고 하면 지금 공사비가 좀 들어갈 수 있는, 위치는 나쁘지 않은데 공사비가 좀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함정이라고 해야 되나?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단점으로 좀 보이는데요. 이 단점을 잘 승화시켜서 정말 건물주가 되실 분들이 이 물건 임장하시고 낙찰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경기 북부 쪽이 주거가 있거나 사업장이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이 이왕이면 낙찰을 받으시면 더 이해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파주 문산에 와서 여러분들께 좋은 물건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임장 오셔가지고 아, 이런 동네도 있구나, 이 동네는 이렇게 특성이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복마마는 다음에 또 여러분들 좋은 곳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
인생을 맘껏 누려봐. 나이 나이 나이야 멋졌단 말이야. 인생은 단 한 번뿐이야. 남 눈치 보지 말고 즐겨봐.